자, 노동자와 농민의 봉기 통과되면서 공산주의 내전이 터지고요. 우리 군대들 전부 다 받아가지고 배치를 해줄 건데요. 자, 우리 트로츠키가 네, 아무것도 안 달려있죠. 3렙 장군 4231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토루게가 조직자가 달려있어가지고 처음부터 원수로 올려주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로츠키랑 이상한 장군 하나 임명을 해주고요. 남쪽에 있는 친구 자네는 오슬로로 달리면 되겠고, 나머지 친구는 여기 북쪽으로 달리면 되겠고, 이제부터 전쟁을 걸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 기병들 뽑아주기로 하겠습니다. 국경이 길어가지고 그냥 보병으로 밀려고 하면은 국경 커버가 다 안 돼요. 가자! 자, 다음 중점으로 내전이 났으면 이제부터 여기 권력 강화 찍기가 가능합니다. 찍어. 그리고 이 내전은 굉장히 간단하죠. 승점구역만 다 먹으면은 바로 끝난다. 승점구역으로 달려. 상대편의 군대는 현재 0개. 일부러 사단을 해체하면은 이런 장점이 있다. 밀어 밀어. 자, 내전이 끝나면서 우리의 정권 교체가 36년 11월에 완료가 됩니다. 참고로 모든 북유럽 국가에 대한 전쟁 명분은요, 여기 영구혁명 재점화 중점 하나만 찍으면은 전부 다 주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나쁘지가 않아요. 이게 다른 국가들은 중점 하나당 전쟁 명분 하나 주는데 얘는 그냥 이거 하나만 찍으면 전쟁 명분 그냥 다 줍니다. 심지어 아이슬란드한테도 전쟁 명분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자, 아까 말했듯이 내전으로 받은 사단들은 내전이 끝나면은 바로 사라지고 우리 스웨덴 전선을 채울 기병들 뽑아주기로 할게요. 자, 내전으로 우리 갈린 해군들은 귀찮으니까 그냥 하나로 모아주겠습니다. 자, 권력 강화 중점 통과됐고 다음으로 독일군 비난을 해가지고 우리 전쟁 지지도 15%를 여기서 받아주기로 할게요. 자, 항공기 생산 통과됐고 기관총 찍고, 자, 징병법 빨리 하나 올려. 그리고 기병 바로 배치해. 우리 장군이 좀 부족하니까요. 대충 하면 임명을 하려 했는데 하필 보수파네. 야, 써라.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스웨덴 국경에다가 넣어주기로 할게요. 일단은 스웨덴을 먹는 게 1차 목표다. 자, 전간기 소형기체랑 판이 통과됐으니까 1tier 공군 연구했으면 이제부터 산업 연구나 해줘. 아까 상륙 연구를 해놨으니까 아이슬란드 가는 것 자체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민간 열차 징발이나 하나 해줘요. 열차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자, 우린 내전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공장이 굉장히 적어요. 14개입니다. 우리 빠르게 빠르게 성장하려면 우리 자체 체급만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성장을 못해요. 스웨덴이랑 덴마크 먹으러 가야 됩니다. 전쟁 지지도가 올라가면은 징병법을 하나 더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무제한적 복무까지 징병법 올려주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기병들 배치되면은 바로바로 넣어. 그리고 훈련 돌려놔. 모두 다 공격적인 전투계획 실행으로 바꿔놓을게요. 스웨덴을 먹을 때는 약간의 촉수질이 필요합니다. 자, 독일군 비난 중점이 통과됐고 반대파 분쇄 찍어. 그리고 늘어난 정치력으로는 무제한적 복무까지 징병법 올려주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핵심 인구가 뭐다? 3M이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인력이 부족하다. 이 촉수질을 진행할 인력도 부족하기 때문에 초반에 징병법을 올려야 돼요. 자, 강철이 부족하다니까 수입해. 참고로 영구혁명 재점화를 먼저 찍진 않을 거고요.
전쟁 준비를 먼저 찍어서 군수공장을 좀 받은 다음에 전쟁을 걸어줄 겁니다. 시간 없다면서 왜 전쟁 명문 중점을 바로 안 찍냐? 왜냐하면은 보병 장비가 너무 없어도 이게 밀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기본적인 군수 공장은 받아놓은 다음에 이제 북유럽을 통일하러 가겠다라는 마인드로 이제 반대파 분쇄 중점이 통과됐고, 자, 전쟁 준비 찍어가지고 군수공장을 받아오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병 배치. 아, 참고로 우리가 공군이 있긴 합니다. 이 근접항공 지원 7대가 있긴 한데 쓸모가 없거든요. 일단 할당을 해주긴 할 건데 7대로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원수 특성에서 이 군수의 마술사 굉장히 좋은 특성이죠. 하나 찍어주기로 하고요. 공세적 교리는 기본적인 거니까 하나 찍어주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전선에 지금 군대가 굉장히 부족해요. 여기가 24개 사단이 있어도 부족한 전선이기 때문에 우리도 부족하지만 스웨덴도 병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빈틈을 찌르고 들어가가지고 우리 스웨덴을 촉수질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사단들 최대한 많이 뽑는 게 중요하니까요. 높은 장비 우선순위 줘가지고 최대한 우리 병사들 많이 그리고 빠르게 뽑아주기로 하겠습니다. 병치를 아껴가지고 전시경제로 경제법 바꿔주기로 하겠습니다. 자, 전쟁 준비 중점이 통과되고 이거 찍으면 인력도 조금 주고요. 다음으로 영구혁명 재점화 찍어서 빠르게 빠르게 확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장은 뭐다? 초반에 그냥 보병 장비 많이 뽑는 게 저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진짜 어지간해서 초반에 전쟁을 해야 된다, 초반에 내전을 해야 된다, 그런 나라는 냅다 보병 장비만 최대한 뽑아주는 편입니다. 보병 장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자, 우리 기병들 준비됐고 훈련 그만해. 빨리 내구도 채워. 우리는 북유럽을 통일하러 간다. 참고로 정치력이 모였으니까 바로 전시경제로 경제법 바꿔주기로 하고요. 자, 영구혁명 재점화까지 앞으로 며칠 남았다고? 40일 남았다고. 오케이. 우리 인력도 막 그렇게 부족하지 않죠. 좋습니다. 자, 일본이 산서군벌을 치면서 뭐다 중일전쟁이 터졌고요. 자, 연구로 산업 연구해주면서 보병 장비도 연구해. 자, 친구들 준비되었는가? 우리 기병 한 번만 더 배치하고요. 이제는 그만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사단이 총 몇 개냐? 25개 사단? 아, 25개면 살짝 모자른데? 30개가 적당한데 전쟁하면서 좀 더 뽑아줍시다. 자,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 갈게요. 핀란드 포기하고 스웨덴이랑 덴마크만 먹읍시다. 일단 스칸디나비아 만들어. 지금이야. 아이슬란드, 덴마크 전쟁 걸었어. 자, 스웨덴을 먹고요. 이건 가져오고 핀란드는 핀란드도 먹어야 되는데 이대로 두면 독보 들어오겠지? 독보 회피술로 어떻게든 핀란드를 살려둬야 되나? 네덜란드 정당화, 룩셈 정당화. 자, 핀란드한테 독립보장 걸지 마 친구들. 제발. 지금이야. 가자. 야, 이 정도는 가둬야지. 이제 가두는 맛이 있지. 일단 가둔 거 다 죽여. 그리고 너도 일로 오고 너희는 덴마크 본토로 가. 자, 룩셈에 영국 독보 하나 빠졌고. 자, 막혔으면은 뒤에도 길이 있다. 아, 뭐야. 아, 얘들아, 거기서 뒤로 가는 선택을 할 줄은 몰랐는데 친구들. 전선 때문에 뒤로 갔네? 세상에. 다음 중점으로 항선 찍고 한 턴 빼, 한 턴 빼. 이제 국경 비면은 빠지게 돼 있어. 급해질 필요가 없다. 지금이야. 빠졌다. 돌진. 덴마크 승점구역 바로 따로 가. 무식한 AI 녀석. 덴마크 항복. 합병. 해군 합병.
이대로 결정. 좋았어. 자, 칼마르 연방 찍어. 오케이. 자, 독립보장 아직 안 들어왔고 우리 친구들 전부 다 핀란드 국경으로 보내. 그리고 스웨덴 먹으면은 이 친구들 광산을 부셔 놓을 텐데 광산 부술 시간도 없이 먹어가지고 광산이 안 부셔졌나? 그러네. 광산 안 부셔졌네? 광산 수리를 안 해도 되잖아. 자, 늘어난 공장으로 보병 장비 뽑아. 그리고 깡통 전함 좀 뽑읍시다. 동안포에다가 구포에다가 구포에다가 이렇게만 저장. 전함을 뽑아라. 그리고 구축함. 완벽한데? 자, 공장이 무려 73개입니다. 덴마크, 스웨덴만 먹어도 공장이 썩어 넘친다. 자, 이제 아이슬란드랑 핀란드만 죽이면 되거든요. 군수공장 지어. 전략적 재배시켜 너네. 핀란드 아직 독립보장 안 들어왔고. 자, 다 도착했지? 도착했지 친구들. 오케이, 달리자. 그리고 본토에서는 상륙을 노리는 거지. 달려라. 소련 국경에 지금 군대 꽤 있네. 좋은데? 아주 좋은 스타트야. 자, 연구로 산업연구회. 현재 핵심 인구는 13M입니다. 소련 의용군 내놔. 환영일세. 해군 대충 모아가지고 상륙지원 박아. 고용기전 수리하지 않음. 나머지는 상륙 준비하고 얘네들은 여기 있는 군대들 최대한 잘라줍시다. 야, 소련이 사단 8개를 보냈어? 역시 소버지. 트로츠키가 여기로 튀었는데도 우리를 돌봐주시는 소버지. 자, 육군 훈련 전문가 임명해. 자, 기병들 배치하고 민간 상선 전환 통과됐으면은 이제부터 수송선을 동시에 구축함으로 개장. 국왕 송환 찍어주면서 기병 그만 뽑고 이제 보병 뽑으라 해. 육보 3개씩만 뽑자. 자, 친구들 상륙 갈 준비는 되었는가? 우리는 적의 수도로 달린다. 핀란드를 따야만 한다. 자, 상륙까지 며칠? 14일. 오케이. 소련아 빨리 군대 보내. 우리 밀린다. 트로츠키가 부상을 입었어. 소련군이 와가지고 팬 거 아니야? 가자 상륙. 너희가 이걸 과연 예상을 했다고? 헬싱키에 군대가 있어? 예. 어이 친구들 빠르게 움직여. 빠르게. 빠르게 안 움직이면 우리 동료가 죽는다고. 헬싱키를 따. 북쪽은 개판이고요. 헬싱키를 따. 자, 핀란드 승점이 생각보다 이 친구들이 땅덩이가 커가지고 잘 버티거든요. 자, 됐어. 이제 촉수질이다. 최대한 달려. 난 너희를 믿어. 가자 친구들. 너흰 핀란드 날봉이 가능한 애들이야. 아이고 벌써 군대가 왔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보병 뽑아. 핀란드 항복도 현재 50%는 됐나? 57%? 오케이. 야, 공군 개혁 전문가 찍어. 노르웨이 왕실의 몰락. 노르웨이 왕실 유럽에서 가장 사랑받는 왕실 중 하나였던 시절은 이미 오래 전입니다. 고국인 덴마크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호콘 7세 전 국왕과 그의 가족은 덴마크의 칼 왕자 웨일스의 모드 공주의 결혼식이 열렸던 영국으로의 망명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덴마크로 원래 가야 되는데 덴마크를 우리가 먹고 있어가지고 영국으로 갔다는 소리인 것 같고요. 야, 어딨어? 이 독립 노르웨이 건설 찍어. 우리는 독립국이다. 이 자식들 상륙 방어하려고 지금 전선에 구멍이 마구 났구만. 지금이야 얘들아. 지금이야 얘들아. 올라가 올라가. 항복도 65%. 빨리빨리 갑시다. 빨리빨리. 우리 늦었어. 지금 38년 초거든. 독일이 곧 있으면 오기 때문에 핀란드 항복도 75%. 오케이. 독일이 한 1년하고도 6개월 뒤면 온다고 얘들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가자. 이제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자, 여기도 땄고 항복도 91% 완벽한데? 예, 카야니도 땄고 95% 달려. 승점이 남은 곳이 있니? 98%? 여기를 따라하는 거야? 자, 핀란드 항복. 야, 이 자식들 어차피 죽을 거면서 확 그냥. 자, 이제는 뭘 하면 되냐면 이제 아이슬란드로 상륙하면 됩니다. 아이슬란드는 비동맹이니까 뭐 연합국으로 튈 걱정은 안 해도 되고요. 자, 해군들 제권 잡아. 참고로 이 노르드 찍으려면은 아이슬란드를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아이슬란드가 없으면은 못 먹어요. 자, 함대결전 전문가 임명하고, 너희는 이렇게 배 타고 오지 이거를 이렇게 돌아가지고 지금 상륙을 가고 있다고? 예라이.